야, 리츠 이티에프 공부하다 보면 꼭 한 번쯤 이런 생각 들지 않냐? 아니, 왜 맥쿼리 인프라는 맨날 이티에프에 들어있는데 주가는 이렇게 조용해? 오늘은 이 얘기 한번 제대로 해보자. 리츠 이티에프도 인정한 자산인데 왜 가격은 안 움직이는지, 이게 나쁜 신호인지 아니면 그냥 성격 문제인지 말이다. 일. 리츠 이티에프가 공통으로 담는 그 종목. 리츠 이티에프 구성 종목을 한 번만 자세히 보면 공통점이 하나 보인다. 바로 맥쿼리 인프라다. 티아이지알든 케이오디엑스든 리츠 인프라 이티에프 안에 맥쿼리 인프라는 꼭 있다. 그리고 비중도 꽤 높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티에프는 절대 감정으로 종목 안 담는다. 이 회사 좋아 보이네. 이런 거 없다. 규모, 유동성, 배당 얼마나 안정적인지, 가격 변동성까지 전부 숫자로 계산한다. 특히 리츠 이티에프는 더 깐깐하다. 왜냐면 얘네는 분기마다 어떤 건 매달 분배금을 줘야 하기 때문이다. 현금 흐름이 조금만 흔들려도 이티에프 자체가 흔들린다. 그런 이티에프들이 공통으로 맥쿼리인프라 비중을 높게 가져간다는 건 한 가지 뜻이다. 아, 이 자산은 현금 흐름이 꽤 예측 가능하구나. 즉, 이티에프 입장에서 포트폴리오의 기둥으로 써도 되는 자산이라는 거다. 이 그런데 왜 주가는 이렇게 조용할까? 여기서부터 다들 고개를 갸웃한다. 이렇게 인정받는 자산인데 왜 주가는 안 가냐? 배당 줄어든 것도 아니고 회사에 무슨 사고가 난 것도 아닌데 가격은 조용하다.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온다. 이거 뭔가 안 좋은 거 아니야? 결론부터 말하면 아니다. 문제는 없다. 다만 시장이 지금 보고 싶은 게 다를 뿐이다. 삼. 지금 시장이 제일 꽂힌 키워드. 요즘 시장이 제일 좋아하는 단어가 뭔지 아냐? 바로 분리과세다. 이게 뭐냐면 세금 이야기다. 쉽게 말해서 배당 받을 때 다른 소득이랑 합쳐서 세금 낼 거냐 아니면 따로 깔끔하게 끝낼 거냐. 이 차이다. 지금 분위기는 이렇다. 리츠는 하반기부터 분리과세를 적용받을 가능성이 커졌다. 이 말이 나오자마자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실적이 바뀐 것도 아닌데 리츠 주가부터 움직인다. 왜냐면 자금은 항상 미래에 유리해질 가능성을 먼저 산다. 그래서 리츠랑 리츠 이티에프에는 이미 기대감이 붙어 있다. 사. 그런데 맥쿼리 인프라는? 여기서 맥쿼리 인프라가 등장한다. 맥쿼리 인프라는 리츠가 아니다. 인프라 펀드다. 이번 분리과세 논의의 직접적인 대상이 아니다. 이 차이가 진짜 크다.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다. 맥쿼리 인프라는 악재를 맞은 게 아니다. 호재 경쟁에서 빠진 쪽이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주가가 조용한 거다. 오. 분리과세가 왜 이렇게 무서운지 숫자로 보자. 여기서 분리과세 얘기를 숫자로 한 번만 보자. 고액자산가 기준으로 보면 이게 왜 이렇게 민감한지 바로 이해된다. 예를 들어서 연봉이랑 사업소득, 이자소득 다 있고 배당으로 연 일억 원을 받는 사람을 생각해보자. 이 배당이 일반 과세로 들어가면 다른 소득이랑 합쳐진다. 그러면 최고세율 구간이다. 지방세까지 합치면 세율이 거의 사십이 퍼센트다. 일억 원 배당 받아도 세금으로 사천만 원 넘게 낸다. 손에 남는 건 오천만 원대다. 근데 분리과세가 적용되면 어떨까? 예를 들어 십오 점 사 퍼센트 분리과세라면 세금은 천오백만 원 정도다. 손에 남는 돈이 팔천사백만 원이다. 같은 배당인데 세금 방식 하나로 이천육백만 원 이상 차이가 난다. 그래서 고액자산가에게 분리과세는 있으면 좋은 제도가 아니다. 수익률을 바꾸는 제도다. 지금 시장이 분리과세 이슈에 과민 반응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다. 육. 그럼 맥쿼리인프라는 완전히 불리한 걸까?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된다. 맥쿼리인프라가 세제에서 완전히 밀린 건 아니다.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다. 공모 인프라펀드 분리과세 특례가 이천이십팔 년까지 연장됐다. 일억 원 한도 십오 점 사 퍼센트 분리과세다. 금융소득종합과세로 안 묶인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새로운 호재는 아니다. 하지만 확실한 방어막이다. 만약 이 특례까지 사라졌다면 맥쿼리인프라는 세제 측면에서 진짜 고립됐을 거다. 하지만 최소한 그 상황은 피했다. 주가를 확 끌어올리는 재료는 아니지만 바닥을 지켜주는 안전벨트는 남아있다는 뜻이다. 칠. 그래서 지금 맥쿼리인프라는 어떤 자산이냐? 정리해보자. 맥쿼리인프라는 리츠 이티에프가 인정한 안정적인 인컴 자산이다. 현금 흐름이 흔들린 것도 아니고 배당이 나빠진 것도 아니다. 다만 지금 시장은 안정성보다 세금 줄어들 가능성을 먼저 사고 있다. 그래서 리츠는 주목받고 맥쿼리인프라는 조용한 거다. 이건 실패 신호가 아니다. 역할이 다른 자산이라는 신호다. 마무리. 맥쿼리인프라는 테마주가 아니다. 시장이 흥분할 때 제일 늦게 움직이는 자산이다. 대신 시장이 소란스러울 때 묵묵히 자리를 지킨다. 급등을 기대하는 자산이 아니라 현금 흐름을 설계하려는 사람의 자산이다. 그래서 지금 이 조용함은 오히려 맥쿼리인프라가 어떤 자산인지 가장 솔직하게 보여주고 있다.